예, 오늘은 그 종이꽃이라고 그러죠. 로단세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예, 뭐 밑에 베이스 흙은 요 기존에 화분에 있던 흙을 이용할 건데, 여기에 퇴비를 가득 붓고 이제 잘 섞어줘야 되겠죠. 자, 토양을 다 심었습니다. 다 섞었습니다. 그 전에 제가 뭐 다른 퇴비 이외에 다른 약물도 좀 넣어놨고, 그 다음에 숯을 넣어놨습니다. 숯을 넣으면은 토질도 산성에서 약간 알칼리성으로 바꿔서 식물 성장에 도움을 주고, 그 다음에 그 병충해를 막아줄 수 있다고 그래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통에다가 베이스 흙을 깔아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모종통에다가 흙을 담았습니다. 이제 이후에 꽃씨를 뿌리고 그 위에 다시 살짝 흙으로 덮는 과정을 거칠 겁니다. 자, 종이꽃 로단세 꽃 포장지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? 로단세 종이꽃, 절화 드라이 플라워용으로 인기가 좋다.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꽃은 매우 신비로워요. 꽃인데 만져보면은 뭐 마치 종이로 만든 그렇게 바삭바삭하고 물기가 없이 바삭바삭한 마치 뭐 종이로 만든 진짜 그런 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도 그려놨지만 드라이 플라워 말리면은 정말 뭐 1년 내내 살아있는 꽃처럼 혹은 만든 꽃처럼 그렇게 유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꽃을 뭐 좀 신비롭게 생각하고 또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합니다. 뭐 특징을 보면은 한 30에서 50cm로 자라고 중심부가 노랗고 주변 색깔이 흰색, 분홍색, 빨강색으로 이렇게 변해가는데, 실제로 꽃 모양도 제가 피는 거 봤을 땐 그래요. 처음에 몽울이 맺혔을 때와 꽃이 폈을 때, 그리고 꽃이 진리할 때 색깔이 다 틀리고 또 그 꽃 모양이 참 틀려요. 그래서 매우 신비롭던데, 자, 그 다음에 재배 적기표는 4월에서 6월이고 개화 꽃이 피는 건 6월에서 11월이네요. 자, 일단 이렇게 하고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로단세 꽃입니다. 사실 저도 꽃씨는 처음 보는데 꽃씨도 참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모종통 위에 이 로단세 그 꽃씨를 뿌렸습니다. 이제 요 위에 흙을 채질해서 덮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구멍 있는 소쿠리에 흙을 담아서 이렇게 뿌리는 겁니다.
자, 이러면은 흙 속에 있는 굵은 자갈들이라든지 성장 그 씨앗 발아에 방해하는 그런 성분들이 다 걸러지겠죠. 자, 다 됐습니다. 이제 이 위에 스프레이를 이용해 가지고 수돗물을 하시면은 너무 확 물이 나와서 안 돼요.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물을 뿌리겠습니다. 자, 심어놓은 모종판에 분무기를 스프레이를 이용해 가지고 물을 뿌리겠습니다. 왜 이리 물이 안 나오나요? 예, 물을 뿌릴 때는 수돗물 같은 걸로 이렇게 뿌려버리면은 이 흙이 그 수압에 의해서 흙이 뒤집어져 버리니까 반드시 이렇게 분무기를 사용해서 살짝 이렇게 뿌려주는 게 좋아요. 심은 지 2주일째 되는 로단세입니다. 이제 싹들이 제법 많이 나왔네요. 하나도 안 나온 게 하나, 둘, 세 개, 하나는 올라오고 있고, 예, 뭐 발아율은 괜찮네요. 금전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돈 벌었어요. 로단세가 이게 종이꽃이 전에 살려니까 얼마? 5,000원? 뭐 그 정도 하던데, 어휴, 저 몇 개입니까? <laughs> 이렇게 씨로 심는 게 발아만 잘 되고 잘 자라준다면은 뭐 이런 경제적인 효과도 있는 거죠.